오늘의 본문 민수기 8장 1절부터 4절은 성막의 일곱 등잔대의 양식과 점화 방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5절부터 26절은 레위인 취임 제사를 통해 레위인을 하나님께 구분해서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민수기 8장 2절입니다. 8장 2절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성막 안에는 지성소와 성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등잔대는 성소의 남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 북쪽에는 진설병을 놓는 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입구, 즉 서쪽에는 분향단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은 성소로 들어오는 휘장문 입구입니다. 이 성소는 가죽으로 덮여 있었기에 아주 깜깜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햇빛도 달빛도 들어오지 못하였고 오직 하나님의 일곱 등잔대에서 나오는 빛을 통해서만 밝혀졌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이와 같은 경험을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3절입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장막 안에 들어가는 그때에 우리는 해와 달이 아닌 온전한 하나님의 빛으로 비추어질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세상이 낮에는 태양으로 밤에는 가로등과 온갖 네온사인 등으로 밝게 빛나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어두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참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에 비해 우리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이 빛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 다른 사람들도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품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민수기 8장 6절부터는 레위인의 취임 기념 제사에 명령하십니다. 민수기 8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의 삭도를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께서는 레위인 취임 제사를 통해 모든 레위인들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십니다. 그 전에 모든 레위인들은 정결 예식을 행합니다. 이렇듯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는 모든 죄에 대해 정결함을 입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에 대해서 정결함을 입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레위인의 취임 기념 제사 규례가 이어서 8절부터 13절에 나옵니다. 먼저 숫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소제물로, 또한 숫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준비합니다. 그리고 모든 레위인이 회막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레위인들 앞에 온 이스라엘 회중이 모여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온 이스라엘 회중은 레위인의 머리에 안수합니다. 안수는 전가 넘겨줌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봉사하는 의무를 레위인들에게 전가하였습니다. 민수기 8장 11절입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이 안수식이 있은 후에 대제사장 아론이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 즉 요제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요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들어 올려서 흔들어 드리는 제물입니다. 레위기 7장 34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 흔들어 올리는 요제의 제물은 제사장의 소득이고 자신과 가족들이 함께 먹었습니다. 요제는 태워드리는 제사와 다르게 하나님께서 받으셨지만 이 땅에서는 원형이 보존되었습니다.
레위인도 이 요제와 같이 태워서 드린 것이 아니지만 요제로 하나님께 드려졌고 하나님께서 받으셨으며 이제 영원히 하나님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는 무엇을 하나님께 제사로 드려야 합니까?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거룩한 산 제물이며 영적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이제 우리의 삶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삶을 거룩한 산제물 영적 예배로 받아주십니다. 이어지는 16절에서 19절 말씀을 통해 레위인의 구분의 근거와 사명을 보여주십니다. 8장 16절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민수기 3장 말씀처럼 레위인은 초태생, 즉 처음 태어난 장자를 대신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취한 자입니다. 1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서 구별하였음이라. 하나님께서는 이 초태생법을 항상 강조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날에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되었던 것에 대해서 구원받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모든 장자를 죽이실 때 문설주와 인방의 피로 그 죽음을 넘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날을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이 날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동행이 시작된 날입니다. 구원의 날이며 첫사랑의 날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초태생법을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 안에 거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레위인도 그냥 택하지 않고 모든 장자를 대신하여 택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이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을 볼 때마다 저들이 우리 모든 이스라엘의 장자를 대신해서 봉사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첫사랑을 기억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며 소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빛을 비추어 사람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오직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춤으로 그 사랑을 실천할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 빛 가운데로 초대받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레위인이 하나님께 요제로 드려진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산 제물이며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로 드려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졌으므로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구원의 첫사랑을 항상 기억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룩한 산 제물로 매일의 삶을 영적 예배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의롭다 하시며 자녀 삼아주시며 이 연약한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둠 가운데 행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돌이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함으로 많은 사람을 예수님의 빛 가운데로 초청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첫사랑을 기억하며 이를 통해 우리의 삶을 날마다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게 하시며 날마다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